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정통파 크랭커 낭만볼러입니다. 자, 오늘 지금 춘, 퍼펙트코리아 춘천 투어 대회 직전에 지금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 오늘 대회에서는 처음으로 바뀐 샷으로 대회를 처음부터 끝까지 치를 예정이라서요. 조금 어떻게 보면 시험대에 오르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걸 지금 많이 연습을 해본 게 아니라서 그렇게 막 자신은 없지만 일단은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밑으로 가시죠.
맥시멈 빠따. 마지막은 역시 백업.
자, 이렇게 예선과 결승 모두 마치고 볼백을 정리했습니다. 아, 근데 중간에 좀 안 좋은 이벤트가 있었어요. 누가 제 카메라를 넘어뜨리면서 렌즈를 부숴먹는 사고가 있긴 했었는데, 우선은 일단은 예선은 어떻게 느리게 치는 샷으로 잘 마무리를 해서 운 좋게 본선에 올라오긴 했는데, 결선에서는 어 조금 사이드로 나가면은 튕기고 안에다 붙이면은 밀리고 하는 그 애매한 경계에서 계속 걸쳐 있었어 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다가 마지막에 결국에는 빠따를 주는 샷으로 조금 해법을 찾았었거든요. 어, 이렇게 빠따를 줄 때, 뺄 때, 이거를 중간으로 칠 때 요거를 조금 이 타이밍을 알려면은 좀 많은 경험이 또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또 앞으로 또 다른 영상들로 찾아올 테니까요. 많은 시청 바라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